오늘은 이제 제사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우리가 이제 제사 지내면 이게 딱 한문으로 돼 있고다 보니까 뭐 하는지도 잘 몰라요, 사람들이. 그죠? 그냥 뭐 스님이 장 따르라 하면 잘 따르고 뭐 절하라 하면 절하고 그냥 그러고 그냥 막 스님이 알아서 해주는 걸로 끝나버리는데 내용을 조금은 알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아마 일요법회에서 제가 지금은 이제 가장 기본적인 예절들 알려드리고 있고, 그 다음에 조금 지나고 나면 사십 대 기도하는 것 내용에 대해서 기도를 알고 하고 기도 내용을 알면 해탈이 가깝거든요. 내가 마음이 엄청 편해져요. 자유로워지고. 그게 법문이거든. 그래서 그거 하고 나면은 나중에 이제 요 제사 지내는 내용도 제가 자세하게 이제 진도 나가면서 알려드리려고 생각은 하고 있는데, 오늘은 이제 대략적인 개괄만, 개괄만 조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우리가 시식을 이제 시식이라고 하는데, 먹는 것들, 음식들을 만들어 가지고 잔치를 베풀어 드린다는 의미예요. 시식이라는 것은 돌아가신 영가분들에게 잔치를 베풀어 드린다라는 의미인데요. 이 시식을 할 때 제일 먼저 뭘 하냐면 이제 증명청이라는 것을 합니다. 어, 우리가 보통 뭔가 큰 일을 할 때 증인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그 증인은 공신력을 가지고 있어야 되고 또 법적 책임을 가질 수 있는 사람이라 해야 됩니다. 절집안에서는 그 증명을 하시는 분이 가장 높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보통은 절집안에서 큰 행사가 있을 때는요, 그 산중에서 제일 큰 스님이 증명법사가 되십니다. 음. 근데 어, 사십구 제 지낼 때마다 그 큰 스님들 모셔가지고 증명법사를 청할 수는 없으니 그분보다 더 위대하신 분들이 있어. 바로 부처님들입니다. 불보살님들을 청해서 그 불보살님들이 이 자리에 우리 영가분을 지금 영가분에게 법문을 말씀드리고 가르침을 주고 지혜의 눈을 뜨게 만들어서 더 좋은 길로 찾아가게끔 길을 인도하는 의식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불보살님께서 이것이 맞는지 틀린지, 만약에 틀렸다면 바로 잡아 주시고 맞다면 그 힘을 북돋아 주십시오 라는 의미로 불보살님들을 청하는 의식을 합니다. 예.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돌아가신 영가분을 불러요. 영가는 보통 이제 마음을 듣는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우리가 이제 우리는 지금 귀로 듣잖아요. 귀로 소리를 듣지 않습니까? 근데 영가가 귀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 벌써 태아쁘고 없잖아 지금. <laughs> 귀로 듣는 것이 아니라 듣는 마음으로 들어요. 우리도 사실 귀로 듣는다고 생각하지만요, 우리는 귀로 듣는 게 아니에요. 마음으로 듣고 있죠. 듣는 작동을 하고 있는 것, 작동일 뿐이야. 귀는. 실질적으로 그걸 듣고 이해하고 그것을 내 나름대로 아는 것은 마음이란 말이지. 그죠? 그 마음이 듣습니다. 그래서 영가는 인연 있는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부르려고 생각하면 와 있다라고 얘기하거든요. 근데 이게 영가의 마음 상태가, 제가 이제 비유를 그렇게 들어요. 영가는 우리가 잠잘 때, 꿈꿀 때 보면은 내가 있잖아요. 꿈꿀 때 내가 꿈꾸잖아요. 그러면서 막 온갖 거 다 하잖아. 막 근데 하나도 기억도 잘 안 나고 앞뒤도 잘 안 맞고 정신이 혼미하잖아요. 논리도 안 맞고. 그것보다 훨씬 더 한 백 배, 그때 내가 꿈꿀 때보다 한 백 배 정도 더 마음이 혼란스러운 상태가 바로 죽음 뒤의 상태다라고 내가 얘기를 하거든요. 혼란스럽기 때문에 온다 하더라도 집중 안 하고 있고요. 말 잘 안 듣고 있어요. 그래서 자꾸 자주 자주 불러요. 영가를. 예, 자주 불러서 이 자리에 딱 있어라. 지금 당신이 사랑하는 가족들이 여기 다 앉아가지고 지금 그 영가 당신을 지금 청하고 있다. 어머니 지금 청하고 있다. 그러니까 딴 데 가지 말고 딱 있어라. 그렇게 해서 계속 여러 번 영가를 불러줍니다. 음. 남아 계신 가족들의 이름으로. 그렇게 부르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가장 높은 음, 영가뿐만이 아니라 그 영가와 관련 있는 일가 친척들의 이미 돌아가신 조상들까지 싹 다 불러드립니다. 음, 손지, 손지분이 제일 지금 어린가? 어, 제일 가장 좀 젊은 유족으로서 내가 엄마 아빠와 연결되어 있는 것이 좀 느껴집니까? 나는 따로 존재하고 있, 있습니까? 완전히? 분리적으로, 또 단, 단독적으로? 아니잖아요. 그죠? 이미 다 커가지고 엄마 저 뗐지, 그죠? 네. <laughs> 엄마 저 때도 그래도 지금 외지에 나가 살아도 항상 부모님과 연결되어 가지고 부모님이 걱정해주고 나도 부모님 걱정하고 서로서로 연결돼서 생각하잖아요, 서로. 그죠? 부모와 자식은 연결돼 있거든요. 그게 할아버지로 올라가고 증조 고조로 올라가면 조금 옅어질 뿐이지 사실은 긴밀하게 가족은, 혈족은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 연결이 마음의 연결뿐만이 아니라 불교에서는 업의 연결이라고 불러요. 업. 업이 연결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조상들이 음덕을 많이 쌓고 좋은 일을 많이 한 집은 자식들이 번창해요. 또, 또 그 반대의 경우에는 또 자식들이 힘들게 살아요.
나는 열심히 잘 하는데 근데 일이 잘 안 풀린다. 그거는 음덕의 문제일 수도 있고, 혹은 나는 내가 노력하는 것보다 또 일이 더 잘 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다 음덕의 영향입니다. 그렇게 조상들하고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어머님도, 가신 어머님도, 그래서 그 가신 조상님들까지도 인연되시는 분들은 싹 다 끌어모아요. 싹 다 끌어모아서 그 자리에서 함께 부처님 법문을 듣고 함께 이 잔치를 즐기십니다. 즐기게 합니다. 그래서 부릅니다. 음, 그 작업을 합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가장 높은 부처님 가르침을 알려줍니다. 시험 삼아 제일 어려운 거 뭐냐면 삶과 죽음이라는 것이 따로 없다라는 걸 알려줘요. 삶이라는 것은 마치 한 조각 구름이 일어나는 것과 같고, 죽음이라는 것은 마치 한 조각 구름이 흩어지는 것과 같다. 지금 조금 연세 있는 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의 삶을 뒤돌아보세요. 향년기에 한번 쑥 올라와가지고 퍼졌다가 슬 흩어지는 거하고 지금 나의 삶하고 크게 차이 나는 거 있습니까? 내가 비유를 그런 걸 또 들어요. 세수한다고 손에 비누 묻혀가지고 막 비비면 비누방울 딱 생기잖아요. 그 비누방울 자세히 보신 적 있어요? 비누방울 자세히 보시면요, 처음에 딱 생길 때는 색깔이 오색이 막 이렇게 막 싹 돌면서 엄청 이뻐요. 그러다 금방 차사사사사삭 주름이 생기다가 뽕 하고 터집니다. 그것과 일, 이 초 사이에 일어나는 물방울, 비누방울에 터지는 것과 나의 삶 차이 많이 납니까? 별 차이 없잖아. 백 년 일 초, 백 년과 일 초 차이 납니까? 지구의 나이가 사십오억 년입니다. 지구의 나이가 사십오억 년. 자, 사십오억 년, 그 다음에 일 초 차이 납니까? 별 차이 안 납니다. 한편 구름 일어나는 것과 같고 한편 구름 지는 것과 같은 것이 바로 삶과 죽음이고, 그래서 참 좋은 게 뭐냐면 이 육신 버리고 내가 죽는다는 것은 또다시 새로운 육신을 가진다는 뜻이고, 새로운 육신이라는 것은 수많은 엄청나게 많은 가능성을 가지고 있어요. 음. 인간 세상에 태어나가지고 고관대작이 될 수도 있는 것이고, 그런 여건이, 여건 있는 집에 태어나가지고, 아니면은 천상에 태어나가지고 수많은 복락을 누릴 수도 있는 것이고, 혹은 수행자 집단으로 태어나가지고 수행자로서 바른 깨달음과 진리를 깨달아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좋은 진리, 행복한 가르침을 줄 수도 있는 것이고, 언제나 모든 가능성을 열려 있습니다.
영가에게 있어가지고. 그래서 죽음이라는 것이 큰 문제가 아니에요. 이 얘기를 하면서 이제 이 법문에 뭔, 뭔 예를 드냐면요. <clears throat> 부처님께서는 마지막에 돌아가시고 팔십에 부처님이 돌아가셨거든요. 돌아가시고 열일곱 겹으로 몸을 쌉니다. 좋은 천으로 열일곱 겹을 싸고 그 다음에 관에 담아가지고 이제 열반하셨으니까 이제 그 화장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불을 붙이려고 하는데 불이 안 붙어요. 좋은 좋은 불 뭐 또 좋은 뭐 저 참나무 숯 뭐 이런 거 해가지고 하여튼 준비를 잘 했는데 불만 붙이면 꺼지고 불만 붙이면 꺼져. 안 타. 관이 안 타. 음. 그래갖고 이제 눈이 있는 아나율이라는 스님이 이, 이거는 불을 붙이기 위해서는 아난, 저, 저 가섭존자가 오셔야 그래야 아마 될 것 같다. 좀 기다려보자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마침 이제 가섭존자가 오시고 부처, 부처님 관 앞에서 가섭존자가 절을 딱 합니다. 절을 세 번을 딱 하니까 열일곱 겹을 몸을 쌓고 관까지 튼튼한 관으로 딱 막아놨는데 갑자기 부처님 발이 관 밖으로 푹 나옵니다. 예. 그걸 보고 가섭이 웃으면서 부처님 잘 가십시오 라고 하니까 불이 저절로 붙어버려요. 그래서 탔다고 합니다. 아니, 썩어서 죽어서 이미 혼이 빠져버린 몸뚱아리가 열일곱 겹의 천을 뚫고 두꺼운 나무 판자를 뚫고 발이 나왔다. 이게 무슨 소리냐 이거야. 또 다른 한 가지 이야기. <clears throat> 달마대사가 중국으로 와가지고 교화를 펼치기 위해서 양무제를 만났는데 아직 때가 아닌 줄 알아가지고 양무제한테 얘기 좀 하다가 아직 한참 멀었다 싶어가지고 소림굴에 들어가서 구 년 동안 면벽을 합니다. 구 년이라는 세월 동안 먹지도 않고 눕지도 않고 앉아만 있었어요. 예, 그거는 이제 육신을 조절할 수 있는 능력이 되기 때문에 심장하고 이 소화기관들, 내장기관들의 그 흐름을 싹 다 멈춰버렸기 때문에 그렇게 그렇게 가능했다라고 혹자들은 얘기를 합니다. 어쨌든 그렇게 해서 구 년간 면벽을 하고 그 뒤에 제자들을 만나가지고 법을 전해주고 달마대사가 죽었어요. 죽어서 간 다 짜가지고 장례 싹 다 치렀습니다. 국가적인 차원에서 큰 스님 장례를 다 치렀어요. 다 치렀는데 몇 달 뒤에 인도에서 넘어오는 길에 총령이라는 길이, 그 산이 있는데 그 총령을 지나서 넘어온 상단에 달마대사를 그 전에 알고 있던 상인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 상인이 양무제를 만나가지고 양무제한테 인사를 하면서 대왕님, 제가 총령에서 달마대사를 만났는데 그냥 왜 그냥 서쪽으로 넘어가 버렸죠? 여기 안 계시고? 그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지. 그러니까 양무제가 깜짝 놀래가지고, 아니 몇 달 전에 다 장례까지 다 치러가지고 돌아가신 분이 무슨 총령에서 만나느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라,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그러니까 아니다, 분명히 나 봤다, 관함 뚜껑 열어봅시다, 이래 된 거예요. 관 뚜껑을 여니까 짚신 한 짝만 딱 남아있더라 이거야. 예. 총령에서 그 상인이 만난 달마대사가 짚신 한 짝만 짊어지고 넘어갔, 넘어갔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그러면서 양무젠 잘 지내라 라고 인사나 한번 전해주라 라고 그렇게 가셨다고. 음. 돌아가신 분이 어떻게 짚신 한 짝을 지고 서쪽으로 갈 수 있었느냐. 우리는 내 육신이 다라고 생각하다 보니까 삶과 죽음에 묶여가지고 죽으면 끝이다 라고 하는 그 관념 속에 빠져 있습니다. 하지만 진리 가운데서 바라보면 죽음이라는 것은 다만 옷 갈아입는 과정일 뿐이에요. 그것을 부처님께서도 보여주셨고 달마대사도 보여주신 겁니다. 삶과 죽음을 벗어난 상태를. 이거는 굳이 부처님 얘기 안 하고 달마대사 얘기 안 해도 우리 주변에서 간혹 그런 얘기가 들려요. 예. 꿈에서도 보기도 하고 또 뭐 저승을 갔다 왔다는 사람도 있기도 하고 그런 얘기들이 있습니다. 간혹 가다가. 일반적으로는 다들 매해서 죽고 어두운 상태에서 죽고 어두운 상태에서 다시 몸 받아서 가기 때문에 그걸 못해. 꿈에도 잘 안 나오고. 근데 조금만 총명함을 유지하고 있으면 그런 것들은 자, 간혹 많이 보여요. 그게 일차적인 의미고요. 그 법문에서 얘기해주는 진짜 의미는 뭐냐면 빵! 어딨냐? 처음 내가 얘기했던 그거하고 똑같습니다. 그게 연결이 되는지 안 되는지는 여러분들이 모르겠습니다. 지금까지 내가 설명한 부분하고 처음에 내가 빵! 그거 어딨냐? 라고 하는 거하고 연결이 돼야 돼. 더 자세한 얘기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렇게 해서 가장 높은 법문 얘기해주고 나서 이제 간단하게 뒤로 넘어갈게요. 바로 다 쭉 넘어가겠습니다. 그렇게 얘기해주고 나서 이 얘기를 알았으면 더 이상 배고픔도 없고 굶주림도 없고 아쉬움도 없고 괴로움도 없어. 그래서 그냥 그것이 끝나면 돼. 그 얘기에서 바로 알아들으면. 근데 대부분 여러분들이 잘 못 알아듣는 것처럼 돌아가신 영가분도 잘 못 알아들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러면 경전 한번 읽어드릴 테니까 잘 들으시고, 또 지금 제자들이 여러분, 어, 영가분의 어, 유족들이 차려놓은 이 정성스러운 음식을 맛있게 잡숫고 일단 배를 채우고, 그러고 난 다음에 아미타 부처님, 우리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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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지붕 위에 이거 닷집이라 그러죠. 닷집 위에 보면 아미타 부처님 그 이렇게 그림이 딱 있습니다. 아미타 부처님은 서방정토 극락세계, 극락이라는 곳이 있어요. 천, 천국이라고 다른 종교에서는 부르는데 비슷해요. 그 천국 혹은 극락에 데리고 가는 역할을 하십니다. 아미타 부처님께서는. 그래서 아미, 나무 아미타불 기도 우리가 좀 이따 할 거거든요. 나무 아미타불 기도는요, 일심으로 지극정성으로 하셔야 돼요. 지금 돌아가신 분은 소리를 내서 기도를 못 하십니다. 당신은 마음껏 하시지만. 하지만 소리를 못 내니까 대신해서 가신 영가분을 대신해서 우리는 그 나무아미타불을 염불을 하는 겁니다. 요거는 아미타경에도 나와요. 자기가 대, 못하면은 유족이 대신할 수 있다라고. 다만 일심으로 해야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한 마음으로, 한 마음으로, 정성스러운 마음으로. 딴 생각하지 말고 이런 말이야. 딴 생각을 하지 않고 정성스러운 마음이 바로 핵심입니다. 모든 일의 핵심. 예, 그거는 뭐 다음번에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는 걸로 하고, 그렇게 해서 나무아미타불 기도를 해서 아미타 부처님이 이끄시는 대로 좋은 곳으로 잘 가십시오라고 의식을 하고, 마지막에 소대로 가가지고 이제 남아 이제 이제 남아 있는 것들을 싹 다 태워드립니다. 예, 그래서 이제 보내드리는 거예요. 예, 그 역할까지 하는 게 이제 관음시식인데, 제가 지금 압축해서 제가 지금 말씀드린 거예요. 그런 흐름으로 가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그 책에 관음시식 제가 한글로 다 써놨거든요. 한, 한문을 한글로 써놓은 거예요. 예, 그거 따라서 같이 눈으로 따라서 오시면 됩니다. 스님들 기도하실 때. 예, 그리고 대신에 나무아미타불 할 때는 큰 소리로 같이 해주시면 돼요. 질문 혹시 있습니까?